안녕하세요, 철이스포츠의 철입니다. 자, 오늘 중요한 얘기를 할 텐데, 저는 보폭을 늘릴 때 어떻게 했냐면 일주일에 한 번은 stride 조깅을 했어요. stride 조깅이 달리기처럼 안 보이죠? 맞아요. 달리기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그냥 그 근육을 발달시키기 위해 과하게 훈련을 한 거예요. 자, 이렇게 훈련을 하시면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저 뭐야 저거? 왜 저렇게 달려? 하실 수 있어요. 물론 다른 사람이 그렇다고 해서 나쁜 말 한 게 아니에요. 원체 내가 달리기를 이것만 계속 했으니까요. 자, 이런 훈련이 끝나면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냥 편하게 뛰시면 됩니다. 힘 빼시고 일부러 다리를 올릴 생각도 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달리시면 돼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보폭이 좀 늘어나 있어요. 초보자들도 이 훈련을 하시면 금방 자세를 잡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달리라는 소리가 아니라 이 훈련을 하세요. 그래야지 쓰는 근육이 발달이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진짜 내가 달리기 할 때는 그냥 힘 빼고 달리는 거예요. 제가 힘 빼고 한번 달려볼게요. 얼마나 진짜 엉덩이를 일부러 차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힘 빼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한번 봐보세요. 엉덩이까지 안 올라와도 돼요. 그냥 이 정도면 거의 엘리트급이에요. 가볍게 뛰잖아요. 지금 4분 20초예요. 이렇게 힘 빼고 달리시면 됩니다. 지금 4분 20초였잖아요. 그런데 힘 빼고 달리는데 내가 더 스피드를 내잖아요. 스피드를 내면 어떻게 되냐? 힘 뺀 상태에서 계속 다리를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예요. 천천히 뛰었다가 빨리 뛰어볼게요. 그리고 그러면서 다리에 힘을 안 주고 그냥 계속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자, 봐보십시오.
저는 이렇게 훈련했습니다. 저 잘 못하거든요. 솔직히 잘하는 편은 아니잖아요. 편하게 달리실 때 일부러 엉덩이가 차려고 하지 마세요. 훈련은 내가 일주일에 한 번 하는 훈련은 이걸 연습하세요. 계속 계속 연습하세요. 그리고 평상시 달릴 때는 그냥 부드럽게 달리면 됩니다. 전혀 stride 늘린다는 생각 안 하고 그냥 평상시처럼 그냥 달리시면 돼요. 그러면 0.5cm, 1cm씩 보폭이 자연스럽게 늘어난다니까요. 자, 지금까지 철이스포츠의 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